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미국 사이트를 접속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그런 사이트들 들어가는 방법인 어, 젠메이트를 사용해서 미국으로 아이피를 우회해서 접속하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직구를 하실 때 사이트들에서 해외에서 직구를 못하도록 막아놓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배대지 주소를 미리 확보를 해서 배대지로 보내는 상품들을 전부 다 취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해외 신용카드 정보들을 전부 다 그냥 결제 취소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는 곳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해외에서 접속하는 아이피, 아이피 인터넷 주소를 아예 차단해버리는 그런 경, 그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젠메이트라는 그런 미국, 미국으로 아이피를 우회해서 접속하는 그런 방식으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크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롬에서 이쪽 세팅 부분 클릭하시고 도구 더보기에서 확장 프로그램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크롬 웹스토어 선택하셔서 선택하시면 어, 크롬에 설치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젠메이트 메이트 검색해 보시면 젠메이트 맨 위쪽에 뜬 거 볼 수 있습니다. 크롬에 추가하기 누르시면 확장 프로그램 추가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추가되었다고 나오면서 새로운 창이 나오게 됩니다. 선택하는 옵션이 있는데 이거 같은 건 유료고 여기는 무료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하기에서 가입 간단하게 이메일이랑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을 하면 가입이 됐다고 뜨고, 맨 위쪽 이쪽에 보시면 젠메이트 표시가 나오면서 접속이 되게 됩니다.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한국에서 독일을 통해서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그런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선택해 보시면 독일, 홍콩, 루마니아, 미국 설정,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로 우회하는, 우회를 하시려면 아까 돈을 내고 가입을 하셔야지만 어, 선택이 가능합니다. 미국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한번 끄고 이렇게 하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켜지는데, 여기서 라쿠텐 사이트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같은 경우에 라쿠텐으로 들어갔는데 자동으로 미국 사이트에서 글로벌 사이트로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이 한창 진행 중이어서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들어오는 아이피 막고 있습니다. 막아서 다른 곳으로 우회하게 이렇게 자동으로 검색을 못하게 해놨습니다. 하지만 젠메이트를 켜고 다시 라쿠텐 접속을 해보면 이게 미국을 우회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미국 라쿠텐으로 바로 접속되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여기서 어, 에어팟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 에어팟 구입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미국을 우회해서 접속하는 젠메이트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